다모에 방당 다이스가 하나. 어? 뭐야? 잠시만요. 이렇게 하고 둘, 어? 셋? 어? 잠깐만. 네 번? 어이? 이, 이거 왜 이래요? 뭐지? 내가 뭐 잘못했나? 저 뭐지? 잠깐. <laughs> 이거 뭐야? 지금 이거 버그가 있는 건가? 어? 나 이거 잠깐만. 나 이거 왜 몰랐지? 아, 지금 버그가 있는 거예요? 다모 모드가? 오. 아, 그래서 미션을 이렇게 주신 건가? 아니, 근데 나 이거 왜 한 번을 몰랐지? 지금까지 하면서? 최근에 생겼나? 어? 뭐야? 아니, 계속 늘어나네? <laughs> 이게 뭐라? 뭐 일단, 일단 한번 해봅시다. 방당 다이스 다섯 번인데 계속 늘어나는 거 아니야? 제곱으로 느는 거 아니야, 그지? 뭐 수정이 될 때까지는 다모를 못 쓰겠네? 아니면 뭐 모드를 빼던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우, 왜 이렇게 세냐? 그럼 이 정도는 스킬, 아, 아, 이거 그러면은 하나, <laughs> 둘, <laughs> 일단 먹을 거 먹고 셋. 아, 이거 맞아? 네 번. 와, 대박이네. 마지막 다섯. 이야, 아니 어떻게 하면 버그가 이렇게 생길 수가 있는 거지? 아이, 다 먹어, 다 먹어. 오늘 먹고 죽자. 그래. 눈이 왜 저래? 어. 야, 신기하네.
어쨌든 뭔지 모르지만 이 순간을 즐기는 걸로. 음. 자, 다시. <laughs> 아, 밀리건인데. 하나, <laughs> 둘, 야, 셋. <gasps> 일단 관통은 먹어야 되니까. 네 번. <laughs> 아, 미쳤다. 슬로우 먹고, 이거까지 먹고, 쿼드라랑 바운스를 먹으면은 이걸 먹은 의미가 없는데, 아, 바운스 버려. 이십 퍼센트 확률로 데미지 무시랑 뼈방패 먹고. 야, 씨, 이거 이게 뭐람? 어? 참 끔찍한 혼종이 탄생해 버렸다. 이야, 진짜 완전 힐링작이네 이거. 자, 다시 하나, <laughs> 둘, 야, 연사 맥스. 오른쪽 눈 일 점 이팔 배. 셋. 다 돌아갔어. 오, 벨리 젤리네. 네 번. 와, 씨. 쉴드 티어 먹고. 다섯. 와, 진짜 이게 뭐람? 돼지 저금이랑, 야, 삼 점 이 배랑 사클이 있네. 저 먹어야 되는데. 일단은 무난한 걸 먹으면서 쭉 내려가. 그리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나와. 휴, 그렇지. 여기도 되나요? 아, 여긴 애초에 다모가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음, 안 되고. 캐릭터 <laughs> 너무 귀엽고. 야, 결국에는 우유가 나오겠다. 다이스가 다섯 번이니까. 아, 액티브를 들었다 놓으면 된다고? 와, 일단 확인. 하나, 가면, 둘, 셋. 어, 뭐야. 아, 나 뭐 먹었어. 레이저도 탐나긴 하는데. 아, 레이저 못 참지. 몇 번 돌렸지? 한 번만 더 돌리자.
오우야, 너무 야무지게 먹었는데? 어차피 레이저니까 여기까지 챙기자. 얘가 왜 울고 있지? 어. 아. <laughs> 야. 몸에 뭐 빨간 게 있는데? 이거 뭐야? 폭탄 저건가? 오, 대각도 쏴져. 열려라. 어? 야, 잠시만. 아니, 천사가 필 두 마리야? 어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실수? 불심은 일단, 어휴, 이, 이거면 일단 둘 다 먹고. 야, 그럼 여기 어떻게 되는 거야? 와. 와. 아, 잠시만요. 나 왜 뚱땡이 풀렸어? 어. 천사 세트를 하면 안 되겠다. 뒷관도 천사는 아니지, 그지, 이거. 와, 미쳤다. 응? 아, 이거, 이거도 천사구나. 오케이, 일단 그냥 갑시다, 그럼. 하나, 둘, 셋, 넷. 와. 어, 뭐야. 어이, 팬티가 있네. 아, 잠시만. 나 왜 또 파리 세트야? 아, 저, 어, 나 파리가 돼버렸네? 파리 나 뭐 먹은 거야? 배리어랑 또 내가 막 뭘 먹었나? 그나저 파리, 이거 이름 뭐죠, 여러분? 요거? 무슨 스웜 머시기였는데, 그지? 어? 저건가? 육백. 아, 아, 됐다, 됐다, 됐다. 하나, 둘, 셋. 연사 맥스 먹고, 네 번. 더블? 캬.
아무쪼록 어, 이 다모클래스 버그 빠르게 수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어차피 영에서 일 등급 안 먹으니까. 아. <laughs> 야, 이게 뚱뚱이로 사는 게 참 어렵네, 그죠? 뭐만 하면은 자꾸 살이 빠져. 아, 참. 뚱뚱이의 삶이란 쉽지가 않구나. 리본 정도는 나쁘지 않지 않나. 즉사도 먹고. 음, 이거지. 그치. 아우, 야, 캐릭터 너무 마음에 들어. <laughs> 이야, 이거 이제 석탄만 나오면 딱인데. 악마방 안 나오나? 야, 이거 오늘 천사만 나오네. <gasps> 북어 티어 먹고. 아이고, 아이고. 어, 나, 아, 너 뭐하니, 나? 하나, 둘, 트리플, 셋. 와. 근데 너무 많이 먹으면 또 튕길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적당히 먹는 걸로. 튕기면 슬프니까. 이거 악마를 한번 가고 싶은데. 어? 야, 오늘 운도 좋아. 리스톡 기계 소환. 그리고 지금 폭탄이 없는데 이렇게 한 대 맞는 대신에 폭탄을 놓을 수가 있습니다. 아이고, 결국에는 이렇게 돼버렸다. <gasps> 이야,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. 오, 내려가 내려가. 결국에 모든 템이 다 돌아가 버렸다. 이제 남은 건 악마방이랑 상점이랑 뭐 그런데. 비밀방? 어? 악마다. 오? 하나? 구피, 둘, 셋. 일단 이거 연모 먹고 네 번? 하, 페어 먹고 인큐 먹고.
그러니까 이거를 들었다가 놓으면은 하나. <laughs> 와, 이게 되네. 둘, 셋. 야, 야, 와, 다 돌아갔어. 뭔가 배열이 좀 더 빨리 도는 기분이긴 해요. 점점 이게 늘어나서 그런 거겠지만, 어, 모자 쓰는 게 낫다. 굉장히 배열이 순삭이 돼버렸고, 음, 이제 남은 거는 비밀방 정도가 있기는 한데, 아, 비밀방? 어? 아, 마지막에 아이템을 줬더라면. 어? 야, 튕겼어. 아니, 잠시만. 아, 이게 튕기네? 잠깐만, 뭘 빼야 되지? 즉사, 즉사를 빼야겠다. 아니, <laughs> 어, 이게 튕긴다고? 깨비? 이거 즉사만 좀 빼고 갑시다. 됐다. 조금씩 이제 끊어 써야겠다. 여기가 어디더라? 어. <laughs> 아, 맞다. 데미지 표시랑 요거 하고 갑시다. 아, 이제 할 필요가 없구나. 어, 어차피 템이 없지. 이제 남은 거는 상점인데 이것도 마찬가지인가요? 들었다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야. <laughs> 와, 여기까지. 막 쏴도 되나? 오, 안 튕기네.
보스는 야, 누가 봐도 이쪽이죠? 너무 멀어, 너무 멀어. 어, 이거 뭐야? 예? 아저씨라뇨? 그 무슨 소리세요? 저 어디 가면은 대학생인 줄 알아요. 그것도 대학생 새내기. 자, 허허허허허허. 이쪽이 아니었네? 와, 약간 이제 배신감이 좀 들고. 왜지? 뭐야? 어, 유령. 깜짝이야. 와, 잠시만요. 잠깐만. 나 죽을 때가 된 건가? 이거 왜 못 맞추냐? 설마. 와. 어휴. 아니, 이걸 두 번이나 틀린다고? 아무튼 다모 중첩 버그 여기까지.